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쓰면 삼 개월 만에 혈당이 이십이나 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믿으시겠어요? 아침에 달걀 두 개만 먹었을 뿐인데 마치 당뇨약을 먹은 것처럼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고 열 시만 되면 찾아오던 그 허기가 사라지는 비법이 있다고 하면요. 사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하고 주변 분들께도 조심스럽게 알려드렸던 방법입니다. 곧 자세히 공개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올해 오십팔 세입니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공복혈당 백십오, 당화혈색소 육 점 영. 의사 선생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부터 관리 안 하시면 몇 년 안에 약 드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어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저를 보자마자 눈이 동그래지더니 야, 너 요즘 혈당약 먹니? 얼굴에 생기가 도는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약 대신 달걀을 먹는다고 했더니 다들 어이없다는 듯이 웃더라고요. 하지만 그날 옆에 있던 친구가 제게 가슴 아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 건강검진만 받으면 속상해. 얼마 전에도 혈당이 또 올랐대. 이러다 정말 당뇨약 먹는 거 아니야? 애들한테 짐이 될까봐 걱정이야. 저는 그 친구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죠. 나도 똑같았어. 레이저도 비싼 약도 특별한 건강식품도 아니야. 그냥 아침에 달걀 두 개 먹었을 뿐이야. 믿으시겠어요? 친구들 얼굴에는 물음표가 가득 떠올랐습니다. 달걀 두 개로 혈당이 떨어진다고. 믿기 어렵다는 듯 수군거렸죠. 하지만 그 달걀 두 개 안에는 제가 삼 년 동안 직접 경험하며 발견한 혈당 관리의 핵심 세 가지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세 가지를 하나씩 모두 풀어드릴 텐데요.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은 많은 분들이 이게 진짜 혈당을 잡는 핵심이구나 하고 놀라시는 부분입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지금 여러분도 에이, 그게 말이 되나 하고 생각하시죠? 제 친구들처럼요. 저도 여러분 마음 알아요. 그런데 정말입니다. 그 안에는 제가 당뇨 전 단계를 겪으며 발견한 특별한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당뇨약 걱정도 줄이시고 비싼 건강식품 값도 아끼실 거예요. 무엇보다 아침마다 혈당 재는 게 두렵지 않아지실 겁니다. 혹시 이미 도움되신다면 잠깐 엄지손가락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무료니까 눌러두시면 더 좋은 정보 계속 드릴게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로 주로 뭘 드시나요? 빵이나 시리얼 드시는 분은 일, 밥 드시는 분은 이, 거의 안 먹는 분은 삼, 이렇게 숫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여러분의 습관에 맞는 특별한 팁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시작할게요. 총 세 가지인데요. 특히 마지막 것은 많은 분들이 이게 진짜 혈당을 잡는 핵심이구나 하고 놀라시는 부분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어제 친구들이 모여서 혈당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아침마다 밥 반 공기만 먹는데도 혈당이 백오십 넘어. 에이, 그래도 부족해. 나는 아예 아침 굶는데도 점심 먹기 전에 재보면 백사십 넘게 나와. 맞아. 우리 나이엔 탄수화물이 독이래. 나는 통밀빵으로 바꿨는데도 별 차이 없더라. 그래, 나는 현미밥에 채소 위주로 먹는데도 왜 혈당은 안 떨어지는 거야? 다들 자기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제가 듣다 못해 말했죠. 얘들아, 그렇게 하니까 혈당이 오히려 더 안 잡히는 거야. 뭐? 건강하게 먹는데 왜 나빠? 그럼 너는 어떻게 하는데? 우리 몸은 마치 자동차와 같아요. 여러분, 자동차는 휘발유나 경유로 움직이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연료가 필요해요. 그런데 아침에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자동차의 휘발유를 왕창 부은 것과 같아요. 엔진이 과열되는 거죠. 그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예요. 혈당이 확 올라가면 우리 몸은 깜짝 놀라서 인슐린을 왕창 내보내요. 그럼 혈당이 이번엔 급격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아침 여덟 시에 밥 먹으면 열 시쯤 되면 또 배가 고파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먹는다는 생각에 현미밥, 통밀빵, 귀리를 드세요. 탄수화물도 건강한 걸로 먹으면 되겠지? 아니에요. 여러분, 현미든 백미든 통밀이든 흰빵이든 결국 다 탄수화물이에요. 우리 몸에서는 비슷하게 당으로 바뀌어요. 제 친구 중 한 명은 삼 년 동안 매일 아침 통밀빵에 샐러드만 먹었대요. 그런데 혈당은 백십오에서 움직이질 않더래요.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밤새 자는 동안 아무것도 안 먹잖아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배고파. 에너지 필요해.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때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임상영양학회지 연구 결과 실제 연구가 있어요. 아침에 탄수화물 위주로 먹은 사람들과 단백질 위주로 먹은 사람들을 비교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탄수화물 그룹은 점심 식사 전 혈당이 평균 백오십, 단백질 그룹은 백이십, 무려 삼십이나 차이가 났어요. 더 놀라운 건요, 이 효과가 저녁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아침에 뭘 먹느냐가 하루 종일 혈당을 좌우한다는 뜻이죠. 신기하죠? 그럼 단백질은 왜 좋을까요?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완전히 달라요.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화되는데 단백질은 천천히 소화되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아요. 완만하게 조금씩 올라가는 거죠. 게다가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그래서 단백질을 먹으면 네다섯 시간은 배가 안 고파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왜 아침 식사가 그렇게 중요한지요. 두 번째, 여러분 건강검진 받고 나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나요? 탄수화물 줄이시고 운동하시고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맞는 말이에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아침에 뭘 먹어야 하는지는 안 알려주시죠? 저도 처음엔 막막했어요. 탄수화물 줄이라는데 그럼 뭘 먹어야 하지? 단백질이 좋다는데 매일 고기 먹을 순 없고. 그러다가 우연히 한 기사를 봤어요. 아침 달걀 두 개가 혈당을 안정시킨다. 처음엔 설마 했죠. 그런데 과학적으로 파헤쳐보니 대박이었습니다. 달걀 하나를 손에 쥐고 보면 이렇게 작은 게 정말 대단한 영양소 덩어리예요. 첫째, 양질의 단백질이 가득해요. 달걀 한 개에 약 육 그램, 두 개면 십이 그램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단백질이 아니에요. 우리 몸에서 거의 백 퍼센트 흡수되는 완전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 아홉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둘째, 혈당을 안정시키는 마법 성분, 콜린이 있어요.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데요. 이게 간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간이 건강해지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해요. 이천이십 년 영양학 저널 연구를 보면요. 콜린을 충분히 먹은 사람들이 인슐린 저항성이 십오 퍼센트나 개선됐대요. 셋째, 노른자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노른자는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나요? 저도 예전엔 그렇게 알았어요. 그래서 흰자만 먹고 노른자는 버렸거든요. 근데요, 최신 연구들은 다른 결과를 보여줘요. 이천이십 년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하루에 달걀 한두 개 먹는 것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지 않는다고 결론이 났어요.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팔십 퍼센트가 간에서 만들어져요. 음식으로 먹는 건 고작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우리 몸은 똑똑해서 음식으로 콜레스테롤을 많이 먹으면 간에서 만드는 양을 줄여요. 게다가 달걀 노른자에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넷째, 포만감이 오래가요. 달걀을 먹으면 왜 이렇게 오래 배가 안 고플까요? 단백질도 많지만 적당한 지방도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지방은 소화가 천천히 되거든요. 실제 연구를 보면요. 아침에 달걀 먹은 사람들은 빵 먹은 사람들보다 점심에 평균 이백오십 칼로리를 덜 먹었대요. 배가 안 고프니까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삼 년 전 그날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든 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공복혈당 백십오, 당화혈색소 육 점 영. 의사 선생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부터 제대로 관리 안 하시면 몇 년 안에 약 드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나도 당뇨약 먹게 되는 건가? 매일 약 먹으면서 살아야 하나? 애들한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운동은 해야 하는데 시간은 없고 식단 조절을 하려고 해도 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말 막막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한 건강 기사를 접하게 됐어요. 아침 단백질 섭취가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시킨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그게 그렇게 쉬웠으면 다들 하고 있겠지. 하지만 딱히 잃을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아침 달걀 두 개. 일주일 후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아침 먹고 열 시쯤 되면 항상 찾아오던 그 허기가 없는 거예요. 어? 오늘따라 배가 안 고프네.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일, 삼 일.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 주 차 더 놀라웠어요. 점심 먹기 전에 혈당을 재봤는데 백삼십 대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전에는 백오십 넘게 나왔었는데 이게 진짜 달걀 때문인가? 반신반의하면서도 계속했어요. 세 개월 후 건강검진 공복 혈당 구십오, 당화혈색소 오 점 오. 정말 믿기지 않아서 두 번 확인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놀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정말 잘 관리하셨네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아침에 달걀 두 개 먹었을 뿐이에요. 선생님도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이게 저만의 특별한 경험은 아니었어요. 주변 분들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비슷한 변화를 경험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그래, 달걀이 좋은 건 알겠어. 그런데 대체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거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부분 들어갑니다. 여러분, 메모 준비하세요. 첫째, 개수는 딱 두 개. 왜 두 개일까요? 한 개는 조금 부족해요. 단백질이 육 그램밖에 안 되거든요. 두 개면 십이 그램. 아침 식사로 딱 적당한 양이에요. 세 개는요? 사람에 따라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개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두 개로 늘리세요. 둘째, 조리법은 삶은 달걀이 최고. 왜 삶은 달걀일까요? 기름을 전혀 안 써서 칼로리가 낮아요. 영양소 손실도 제일 적어요. 소화도 가장 잘 돼요. 미리 만들어서 보관하기도 편해요.
프라이나 스크램블은요? 기름을 써야 하잖아요. 그럼 칼로리가 올라가요. 삶는 방법 정말 간단해요. 냄비에 물을 넉넉히 붓고 달걀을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완숙은 십이 분이면 돼요. 셋째, 타이밍은 아침 공복. 제 경험상 아침 공복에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기상하고 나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먹으면 좋아요. 왜냐하면요, 밤새 비어있던 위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하루의 혈당 패턴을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거든요. 넷째, 함께 먹으면 좋은 것들. 여기 정말 중요해요. 꼭 메모하세요. 방울토마토 다섯 개에서 일곱 개. 토마토는 혈당을 더 안정시켜줘요. 식이섬유도 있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요. 이천십칠 년 당뇨병 관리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요. 토마토를 규칙적으로 먹은 당뇨 전단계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당 개선 효과가 이십 퍼센트 더 높았대요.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마그네슘이 많은데요. 마그네슘은 인슐린 기능을 돕는 중요한 미네랄이에요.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데쳐서 먹어도 좋고 생으로 먹어도 좋아요. 제 아침 식사 조합 삶은 달걀 두 개, 방울토마토 일곱 개 정도, 데친 시금치 한 줌, 그리고 가끔 통밀빵 반 조각. 이렇게 먹으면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식이섬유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먹을 수 있어요. 다섯째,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 흰빵. 식빵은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요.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같은 과일 주스도요. 당분이 너무 많아요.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피하는 게 좋아요. 달걀의 좋은 효과를 이런 음식들이 반감시킬 수 있거든요. 이번엔 달걀 보관 꿀팁을 알려드리려 해요. 바쁜 아침 매일 삶기 귀찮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발견한 방법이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보통 일요일 저녁에 열 개에서 열네 개를 한꺼번에 삶아요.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일주일은 거뜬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두 개만 꺼내 먹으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삶은 달걀은 껍질째 보관하는 게 좋아요. 껍질이 세균 침입을 막아주거든요. 먹기 직전에 껍질을 까세요. 이번엔 실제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사례, 이숙자님 오십팔 세, 여성분은 저와 비슷했어요. 공복 혈당이 백이십 대였어요. 병원에서는 약은 아직 안 먹어도 되지만 식단 조절을 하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아침마다 달걀 두 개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공복 혈당이 구십팔로 떨어졌대요. 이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제일 좋은 건요, 중간에 간식 생각이 안 난다는 거예요. 전에는 오전 열 시, 오후 세 시쯤 되면 꼭 뭔가 먹고 싶었는데 달걀 먹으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요.
두 번째 사례 김복남님 육십이 세. 이 남성분은 당화혈색소가 육 점 삼이었어요. 당뇨 직전 단계였죠. 이분도 달걀 두 개로 아침을 시작하셨어요. 거기에 가벼운 산책까지 하셨고요. 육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오 점 칠로 떨어졌어요. 이분 말씀이 혈당 재는 게 이제 무섭지 않아요. 예전엔 혈당 재면 항상 불안했는데 이제는 안정적으로 나오니까 자신감이 생겼어요. 세 번째 사례 박성자님 오십삼 세 여성분 사례를 들어보면 주의해야 할 케이스를 알 수 있어요. 앞서 말한 내용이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건 아니라는 걸요. 이분은 달걀 알레르기가 있으셨어요. 달걀 먹으면 두드러기가 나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당연히 달걀을 먹으면 안 되죠. 대신 다른 단백질로 대체할 수 있어요. 이분은 두부를 드셨어요. 두부 반모 정도요. 두부도 단백질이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효과를 보셨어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들 들려드릴게요. 이럴 땐 조심하세요. 첫째, 달걀 알레르기가 있는 분. 증상이 어떤 거냐면요. 피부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입술이나 혀가 붓는 느낌이 들거나 호흡이 곤란해지거나 이런 증상 있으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둘째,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약을 드시는 분들은 달걀 먹기 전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셋째, 신장 질환이 있는 분. 만성 신부전 같은 신장 질환이 있으면 단백질 섭취를 조절해야 해요. 이런 경우도 꼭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넷째, 개인차가 있어요. 저는 세 개월 만에 효과를 봤지만 어떤 분은 일 개월 만에 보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육 개월이 걸리기도 해요. 그리고 달걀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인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다 함께 이루어져야 해요. 다섯째, 병원 검사는 꼭 받으세요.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거나 당뇨 증상이 있으면 꼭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해요. 당뇨 증상이 뭐냐면요. 물을 자주 마시게 되거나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상처가 잘 안 아물거나 시력이 흐려지거나 피로감이 계속되거나 이런 증상 있으면 달걀 먹는 것과 별개로 꼭 병원 가세요. 자, 그럼 오늘부터 어떻게 시작할까요? 정말 간단해요. 메모하세요. 일요일 저녁에 준비하세요. 달걀 열 개를 냄비에 넣고 달걀이 잠길 만큼 물을 붓고 강불로 끓이다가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십이 분, 그리고 찬물에 식혀서 밀폐용기에 보관. 이렇게 해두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간 준비 끝이에요. 매일 아침은 이렇게 여섯 시 삼십 분쯤 일어나서 달걀 두 개 꺼내서 껍질 까고 방울토마토 씻고 천천히 아침 식사하고 따뜻한 물 한 잔. 이렇게 하면 십오 분이면 충분해요. 기록해보세요.
시작 전에 공복 혈당, 몸무게, 허리둘레 측정하고 일주일 후에 컨디션 변화 체크하고 이 주일 후에 혈당 다시 재보고 일 개월 후에 전체 변화 확인하고 삼 개월 후에 건강검진 받아보세요. 자주 하시는 질문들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답변 드려볼게요. 달걀이 너무 싱겁다면? 소금은 살짝만 후추 뿌려보세요. 매일 같은 걸 먹으면 질리지 않나요? 곁들이는 채소를 요일마다 바꿔보세요. 외식이나 약속 있는 날은요? 하루 이틀 안 먹어도 괜찮아요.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이번엔 음식 비법입니다. 혈당을 잡는 진짜 비밀은 먹는 것에 있어요. 여러분, 달걀만으로 혈당이 잡히는 건 아니에요. 저녁에 뭘 먹느냐도 정말 중요해요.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삼치 같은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쓰리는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 드세요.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이런 녹색 채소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기능을 도와줘요. 견과류 한 줌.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도 혈당 관리에 도움돼요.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피해야 할 음식들엔 흰빵, 흰쌀밥, 과자, 라면, 탄산음료, 과일 주스. 이런 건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요. 가능하면 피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달걀 두 개의 비밀 기억하시죠? 아침에 달걀 두 개, 방울토마토 몇 개, 녹색 채소 한 줌. 이것만 삼 개월만 꾸준히 하셔도 여러분의 혈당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혈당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낮추는 게 아니에요. 매일 아침 달걀을 까면서 오늘도 내 건강을 위해 한 걸음 나아간다고 스스로와 약속하는 시간이에요. 또한 나는 이대로도 충분히 건강하고 소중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여주는 신성한 의식과 같아요. 비싼 건강식품이나 당뇨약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것은 바로 이 작은 습관과 꾸준함, 그리고 나 자신을 아끼는 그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시작하시겠어요? 댓글로 데이 일 시작 남겨주세요. 일주일 후에 데이 칠 완료 업데이트해 주시면 제가 직접 응원 댓글 달아드릴게요. 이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를 들고 오겠습니다. 댓글로 다음 주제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준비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